달려봅시다. 메탈소리. 안녕하세요. 메탈소리 5회 시작하겠습니다. 스틱 잡는 법, 킥 밟는 법 배웠죠? 자, 8비트 할 건데요. 오늘 천기누설입니다. 천기누설. 아주 중요한 거고 몇십 번을 강조해도 이상하지 않을 얘기인데요. 드럼에서 중요합니다. 제일 많이 연주하는 패턴이고 곡으로 봤을 때 80% 정도가 8비트 연주입니다. 제 생각입니다. 지난번에 악보 보는 법 배웠는데요. 알아야 하고 안다고 치고 갑니다. 예?
같이 밥 먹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예? 자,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 Let's go! 보통 8비트 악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 폼 무시하고 천천히 갈게요. 중요하니까. 처음 단계에서는 메트로놈 듣고 연습하지 마시고 나중에 폼이 나온다 부터 메트로놈 듣고 연습하세요. 악보 보이시죠? 팔 벌리고 이게 천기누설입니다. 팔 벌리고 하나, 킥 한 번, 하이햇 두 번, 그 다음에 둘, 둘, 스네어 한 번, 하이햇 두 번, 그 다음에 셋, 셋, 킥 한 번, 하이햇 두 번, 그 다음에 넷, 넷, 스네어 한 번, 하이햇 두 번. 자, 이걸 연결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처음엔 이게 몸에 안 배어있기 때문에 끊어쳐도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게 몸에 배었다? 그러면 끊어치지 말고 일정하게 쳐야 합니다. 자, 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팔 벌리고요. 팔 벌리고. 처음에는 폼을 짧게, 그리고 점점 크게. 보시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처음엔 악보 보고 외우고 치시는데요. 그 다음에 절대 악보 보고 치지 마세요. 같은 패턴 악보 보고 30분, 1시간 치시는 분 계시는데요. 그런 사람 싫어할 거야! 미워할 거야! 머릿속으로 악보 그림을 생각하면서 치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냥 하세요. 천기누설이니까. <laughs> 자, 메트로놈 60 아니면 120 놓고 연습하는데요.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이거 악보를 안 봐야 그루브감을 느끼면서 연습하고 그리고 재밌고 안 지겹습니다. 자, 참고로 이 표기를 궁금해하신 분이 계시는데요. 자, 8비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이거 두 개를 하면 이게 됩니다. 자, 이거나 이거나 같은 거예요. 근데 8분음표를 이렇게 계속 이것만 할 수 없잖아요. 이렇게 계속. 그래서 어떻게 했다? 이렇게 이었다. 이 이은 게 8분음표 4개. 이게 다 같은 겁니다. 이게. 근데 악보상 이렇게 표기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16분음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개가 다 같은 건데요. 요게 요거고 요게 요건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안 예쁘잖아요. 그걸 이 네 개를 엮은 게 이겁니다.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거 궁금해 하신 분도 있어서 제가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좋았다, 괜찮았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느 날 네 곁에 내가 있다는 걸 한참 후에 알았지. 내 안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환상 속에 있었지. 그런 나를 아는지 모르는지 주변만 서성이네. 환하게 웃고 있는 그대 얼굴 조금씩 다가오네.